편리 금장로 구이주체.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71번째 미칠 이, 미칠 이자가 되겠습니다. 미치다는 다다르다, 닿다, 어디 어디에 닿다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 동물이 도망을 가는데 뒤에 막 따라가서 꼬리를 잡은 그런 모양이라 그래요. 네, 오늘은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는 우리가 손, 이 손을 뜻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손. 그래가지고 돼지머리개에 손으로 아랫물수를 써가지고 아랫물수는 이렇게 변화하죠. 물수자가 변화하고 아랫물수 쓸 때는 이렇게 이쪽을 점을 두 개 찍어줍니다. 얼음빙으로. 그래가지고 돼지머리 개에 아랫물수 해서 8획이 되겠습니다. 8획. 8획. 개수네, 그죠? 개수. 짐승의 뒤에 꼬리를 잡은 그런 모양이라 그럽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우리가 실제로 기억을 할 때는 밑에 물수자가 왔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밑에 물속에 손을 넣어가지고 조개를 잡았네, 그죠? 이렇게 물속에 있는 거를 잡는 모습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기억하기가 좋겠습니다. 손으로 물속에 있는 조개를 잡았네. 동물의 꼬리를 잡은 것보다가 이렇게 물속에 있는 조개를 손을 넣어서 잡았네. 그죠? 이렇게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 물수, 아랫물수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개수 하면 미칠이가 되겠습니다. 8획이랑 되지만 개별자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다른 글자하고 다른 글자도 많이 만들질 않습니다. 미칠이는 8획이나 되지만 개별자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종, 노예, 노예 할 때 종예자 이 한자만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글자 속에서는 이렇게 편안강, 건강 할 때 강자 속에 들어가지만 이거는 지범, 넓을 강이 부수자고 이거는 갈차기 부수자 돼가지고 부수자는 이 종예자 한자 정도 만들겠습니다. 자, 미칠이는 돼지머리 개, 손을 뜻하고 손으로 이렇게 아랫물수를 해가지고 손으로 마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을 잡는 모습을 그렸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수 밑에 물수가 왔기 때문에 계수 미칠이, 계수 미칠이, 이렇게 계수라고 외우면은 아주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종예는 선비사, 선비사, 보일시, 사시네요. 그죠? 사시, 선비사, 보일시에 미칠이, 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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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수 해주면은 종예자가 되겠습니다. 노예, 예속대가, 그 다음에 우리가 예서라 그러잖아요. 한자에 예서 할 때 예자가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부수가 미칠이가 되겠습니다. 부수가 미칠이. 요거 한자, 이 한자 정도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편안강은 넓을 강, 넓을 광, 넓을 광이죠. 넓을 강에 계수네, 계수 미칠이 하는 건강 할 때 강자가 되겠습니다. 강자. 그러니까 넓을 강의 약자, 넓을 강의 간자체 사사사를 넣어주면은 넓을 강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약자. 자, 본자는 누를 항에 들어가면 되겠어요. 누를 황, 누를 황에 들어가면은 광자는 누를 황, 누를 황에 들어가면 광이 되고, 요렇게 쓰면은 중국의 간자체가 되고, 사사사를 넣으면은 한국과 일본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약자. 넓을 광에. 자, 우리가 음호 하면 뭐예요? 이게 음호. 우리 한국에서 음호라고 그러죠. 그러나 이거는 사어, 사어 해가지고 지금 사용하지 않아죠. 그러나 중국에서는 지금 이거를 넓을 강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넓을 강이라고 사용하는 걸로 외워야 되겠습니다. 광이네, 그죠? 광이. 넓을 강에 미치리는 편한 강, 편한 강. 이거 뭐예요? 광계수네, 그죠? 광계수, 광계수, 광계수는 편한 강, 편한 강, 편한 강. 자, 잡을 채는 체포하다. 우리 경찰 범인을 체포하다 할 때 채자입니다. 잡을 채, 잡을 포, 체포. 잡다는 거죠. 잡다. 이거는 이 착이네, 그죠? 이 착. 계수에 미칠이, 미칠이.
가서 미치었다. 가서 미쳐 잡았다. 진짜 여기서는 미칠이가 미칠 이 뜻을 나타내네요. 잡을, 갈, 착 하니까 이착이네. 그죠? 이착, 이착 하니까 잡을 채, 가서 잡았다. 가서 잡았다. 체포하다 할 때 잡을 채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범인을 체포하다 할 때 잡을 채. 이착, 이착, 이착. 돼지머리 개의 아랫물수, 아랫물수에 이착, 이착 하니까 잡을 채. 편안강은 광, 넓을 광, 광계수, 강계수, 강계수는 편한 강, 건강할 때 강이 되겠습니다. 사시, 선비사, 보일시, 선비사, 보일시, 사시, 계수, 사시, 계수, 사시, 계수. 이렇게 파찰하고 이름을 불러줘야 나중에 쓸 수 있겠습니다. 안 그러면 이게 참 쓰기가 힘들겠죠. 사시계수는 종예, 종예, 사시계수. 계수는 미칠이, 손으로 물속에 있는 조개를 잡았다, 짐승의 꼬리를 잡았다, 잡다, 가서 미치다, 잡다, 미치다. 개별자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계수, 계수, 사, 선비사, 보일시, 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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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수, 사시, 계수, 사시, 계수는 종예, 종예, 광, 광이, 광이, 광계수, 강계수. 이자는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자 외에는 거의 쓰질 않겠어요. 그래서 미칠이라고 외우기보다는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시계수, 사시계수, 광계수, 사시계수, 강계수, 계수착, 계수착, 이 갈착이죠. 갈착이라고 그랬죠. 갈착. 사시계수, 강계수, 계수착, 계수착, 이렇게 이름을 불러줘야지 나중에 쓸 수가 있겠습니다. 사시계수, 강계수, 계수착, 사시계수, 강계수, 계수착 모두 상급 안에 들어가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미칠이는 손으로 물속에 있는 조개를 잡았다. 이렇게 그죠. 계수, 계수니까 돼지 머리 계 물수. 이 계자는 손의 모양을 돼지 머리 개도 되지만 손을 의미 만든 상형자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개, 손으로 물속에 있는 무엇을 잡았다. 잡았다. 개수, 개수, 아랫물수, 개수. 자, 8획이나 되지만 개별자로는 많이 사용을 안 하고 다른 글자도 많이 만들지 않지만 종예자와 편안강 잡을채 세자 정도만 외우면 되겠습니다. 선비사에 선비사 보일시 보일시 사시. 자, 이름을 불러줘야 된다 그랬죠. 사시 개수네, 그죠? 사시 개수. 미칠이 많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미칠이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으면 미칠이라고 암기를 해야 되겠지만 미칠이는 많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개수, 개수라고 해야지 나중에 기억하기가 쉽겠습니다. 개수, 사시 개수 종예, 사시 개수 종예, 사시 개수 종예. 편안한 강은 넓을 광. 자, 엄호는 넓을 광. 중국의 간자체, 간자체. 사사사가 들어가면 약자, 우리 한국과 일본의 약자. 이게 광개수네, 그죠? 광개수, 광개수. 편한 강, 광개수, 광개수, 편한 강, 건강할 때 강, 강개수. 자, 잡을 채는 가서 잡다. 그러니까 개수착이네, 그죠? 개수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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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잡을채, 개수착, 잡을채, 점 찍고 3 써주고 밑에 받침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체포, 가서 잡다, 체포. 개수착은, 개수착은 잡을채, 체포하다, 체포하다, 체포하다 할 때, 이 포자가 되겠습니다. 포, 포 하면은 체포하다.
체포하다. 체포가 되겠습니다. 체포. 잡을 채, 잡을 포. 네, 미칠이는 부수자이면서 8획이나 되지만 자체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종예자와 편한 강자와 잡을 채자, 세자 정도만 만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추가 되겠습니다. 새추. 작은 새들이 많이 있네요. 그죠? 참새, 파랑새, 작은 새들이. 다음 시간에는 새추, 새추를 배워보겠습니다. 부이추청, 부이추청, 부이추청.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隶 금장로 부이추청.